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써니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 우리 써니전자 다가오는 이 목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써니전자가 종가 마감 자체는 마이너스 구 점 팔사 퍼센트 이천칠백오십 원의 장 마감이 되었죠. 정치 테마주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좋은 흐름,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타점을 드리면서 모든 이평선을 수렴하고 돌파하는 시점, 이 테마주 관련된 거는 여러분들 오 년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건데, 지금 이 안타까운 탄핵이 일어나면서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여기 매물대 형성 라인을 보시게 되면 뒤늦게 올라가서 수익을 못 보신, 그리고 묶여 계신 주님들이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정치 테마주를 이끌어 가야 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릴 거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김선재가 드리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자, 사월 팔일 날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제 영상을 보시고 오후 다섯 시 오십육 분에 매일 고맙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죠. 제가 바로 다음날 사월 구일 수요일 여러분들 일괄 발송 오전 여덟 시 김선재의 주식연구소 종목명 화성밸브와 이 매수타점 매도타점 그리고 일 차 부분 익절 이 차 매도 타이밍 문자 드리겠습니다. 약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 챙겨가십시오. 추천 이유는 트럼프 관세 정책을 피해간 알래스카 사업 추진 확정의 모멘텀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자, 제가 빠르게 우리 화성밸브에 대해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자, 여기죠 여러분들. 정확하게 화성밸브 오늘이 며칠이었죠? 사월 구일입니다. 올라가는 자리에서 오늘 갭상승까지 시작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오늘 고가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제가 이십이 퍼센트에서 일 차 부분 매도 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이 단기 수익 추천 급등주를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아침 장 시작 전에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 매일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벌써 천여 분 가까이 이렇게 제가 자동 발송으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고 이미 받고 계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굳이 문자 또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동으로 매일매일 엄선된 추천 종목 발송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으시고 많이 받아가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의 밑거름이 되시고, 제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 거래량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써니전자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천억이 조금 넘죠. 천구억의 시가총액, 그러니까 굉장히 좀 탄탄한 회사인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실제로 여기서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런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저 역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사십일 퍼센트의 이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수익 쫓아오신 같이 함께 하신 우리 주주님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오늘 같은 날 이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을 때 누가 담았죠? 기관과 그리고 프로그램으로 외인이 담고, 여기서 다시금 하방 압력 불확실성이 생긴 구간에서 다시금 외인의 자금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전체적인 관세 폭탄 때문에 우리 써니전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조금 영향을 받은 거고, 실제로 오늘 낮 한 시부터 여러분들 요 관세 폭탄에 대한 정책이 시행이 되는 걸 오후 한 시부터 시작이 된 걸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그 후로 코스닥이 또 코스피가 주가가 하방 압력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불확실성이 점점점 커졌던 구간이었고, 국내 증시뿐만 아니고 지금 해외 증시 역시 마찬가지겠죠. 자, 근데 우리 써니전자 기본적으로 평단이 높게 윗구간에서 계속해서 잡혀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 마감 이 이상의 금액들, 지금 여기 매수세 매수세 삼천사백칠십 원의 이 강력한 매수세 키움증권에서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구간은 이 타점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라는 설명을 꼭 드리고 싶고요. 아직 이 타점에 대해서 정치 테마주는 여러분들 항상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이 상한가에 대한 슈팅이 금방 나올 수 있겠지만 금방 또 하방 압력을 받는 게 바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변곡점이 될 수가 있고, 변곡점은 다시금 슈팅이 올라가는 자리, 결과적으로 이 세력과 기관의 움직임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자산운용사 출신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 안내드렸던 이유가 분명히 있었고, 거기에 있어서 제가 전략 리포트까지 발송을 해드리죠. 제가 각종 기관에서 나오는 자료를 서치를 하고 이 구간에 있어서 써니전자가 정치 테마주로 올라가는 자리, 그리고 다시금 차익 실현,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자리에 대한 분석을 맞춰놨습니다. 기준 자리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아직 준비를 못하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우리 써니전자 이렇게 써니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한 장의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분석은 제가 하고 여러분들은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자료만 체크를 해보십시오. 그게 여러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 그러니까 올라가는 건 알고 좋은데 이 가이드라인에 대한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이 구간 여러분들 무료 정보 당연히 받아보셔야 되겠죠. 많이 받아가시면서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자, 거기에 아울러서 지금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분단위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이래. 지금 이게 이 거래일, 삼 거래일 동안 떨어지는 요 구간의 낙폭인데 실제로 모든 이탈이 어디서 일어나고 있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차익 실현도 나오는 게 있겠지만 실제로 여기 윗구간에서 빠르게 손절하신 그리고 익절하신 주님들이 많기 때문에 분단위에 대한 준비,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여기 어떻게 써있죠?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 탄핵 정치 테마주, 단기급등주 제가 수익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준비를 잘 하시면 수익 나는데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칠백 분이 넘게 우리 써니전자 우리 주주님들과 함께하고 있고, 입장 방법 매우 간단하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내용분입니다. 이렇게 제가 인사말 옆에 남겨놔 드렸고, 더보기라는 글씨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고 영상은 십 분 내로 여러분들 유튜브 특성이 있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올라가는 자리에서 어떻습니까? 장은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더 긴 시간이 열리죠. 그래서 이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서 우리 써니전자 주주님들께서도 실시간 소통방에서 브리핑 받아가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수익이 발생되는 구간은 어디죠? 매수와 매도의 버튼에서 나와요. 이 가이드라인 꼭 제가 준비 잘 해놨으니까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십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이 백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